안녕하십니까. 정하선입니다. 오늘 또 제가 쓴 동시집 도깨비바늘에서 동시 서너 편을 낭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모스 몸 가꾸기. 길가에 한들한들 코스모스. 허리가 저리도 가는 것은 날마다 날마다 기름기 없는 생각, 이슬같이 맑은 생각만 먹고 바람에 즐겁게 몸 흔들며 춤만 추면서 살았기 때문일 거야. 엄마와 누나. 엄마와 누나가 나물 캐러 가면 강아지도 쫄랑쫄랑 따라가지요. 엄마는 쑥도 캐고 미나리도 캤는데 누나는 바구니 가득 별꽃만 뜯어왔어요. 일기. 일기를 쓴다. 내일은 일기검사. 일주일치 일기를 한꺼번에 쓴다. 아침 먹고 학교 가고 집에 오면 책가방 바꿔 영어학원, 미술학원, 피아노학원, 태권도학원, 시계추 왔다 갔다 하듯 다람쥐 쳇바퀴 돌듯 같은 일만 하였는데 매일매일 일기 쓸 일 있나? 그렇다고 매일매일 똑같은 말 쓸 수 없고 조금쯤 틀리게 써야 하는데 왜 생각이 안 나지? 왜 생각이 안 나지? 네, 감사합니다.